아, 아, 마이크 시험 중, 마이크 시험 중, 마이크 시험 중. 아, 지금 이 방송은 아, 시험 방송 중입니다. 예. 아, 어제 시험 방송을 진행을 했었는데 약간 좀 실수도 있고 또 개선할 점들이 좀 보여서 지금 어, 다시 한번 지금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본방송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본방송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어, 새로운 걸로 다시 한번 이제 뭐 한 시간 진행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체크를 좀 해보고요. 또 여기 댓글 남겨주시면 또 실시간으로 어, 답변도 드리고 하는 그런 과정을 좀 어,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해요. 예, 혹시 들어오셔서 좀 조언해 주, 주실 분들이 계시면 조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제는 이 버퍼가 좀 버퍼링이 좀 있어서 약간의 delay가 어, 지금보다 더 길었었는데 어, 그 시간 자체를 좀 줄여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학생 선도위원회 관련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 유튜브 채널에 이 영상들도 많이 있고요. 또 블로그에 이제 자주 올라오는 질문들에 대해서는 블로그에 답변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 그곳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브런치라는 그 다음 쪽에 브런치 플랫폼에도 이 선도위원회 진행 과정, 또 어, 요즘 그 학교에서 생기는 일들이 대부분 뭐 휴대폰, 흡연, 아니면 선생님들의 지시불이행 이런 건들인데 그런 어, 실예를 이용해서 또 글로 표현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안내해 드리는 이 학생 선도위원회 진행 절차 관련해서는 어, 에이아이 분들이 어, 한번 안내를 한 영상이 또 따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영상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오늘 이 시험 방송을 진행하는 중에 혹시 질문이 있거나 또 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그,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학생 선도위원회 진행 절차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아, 먼저 그 학생 선도위원회에 사안이 발생이 되게 되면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파악을 하게 되겠죠. 뭐 선생님들이 직접 파악을 하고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학생들이 제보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옆 학교 선생님들이 연락을 주시는 경우도 있고, 학부모님들이 아, 이 학생이 조금 좀 이상한 행동들을 했다, 뭐 그런 제보를 주시는 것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학생들에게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는 대부분 이 선도위원회 사안은 선생님들이 사항을 파악을 합니다. 선생님들이 사, 상황 파악을 하고 또 선생님들이 목격하시기도 하고요. 그 주변에 있던 학생들이 목격을 하기도 하는데, 일단 당사자 학생이 있잖아요. 선도위원회에 상정되는 당사자 학생이 사안 내용에 대해서 진술을 하고 의견을 어떻게 어, 본인이 작성을 했는지 이것들을 좀 객관적으로 증거를 확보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 학생이 수업을 받는 시간에, 이 수업 받는 시간에 학생을 불러가지고 학습권이 침해된다든가 하면 또 그게 또 다른 민원의 소지가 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수업 시간 이외의 시간에 확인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또 관련 학생이 자료를 또 뭐 확인을 하면서 주변 목격 학생이라든가 아니면 보고 계신 선생님들, 또 학부모가 보셨을 수도 있고 학교의 관계자분들, 이런 분들이 행정실이나 뭐 이제 공무직 분들이 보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최대한 확보를 해서 가급적 이제 객관적인 상황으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사안 보고를 하고 학부모님하고 상담을 해요. 이 과정에서 일, 일단 학교장님께 보고를 해야 되겠죠. 이러이러한 상황이 발생해서 학생이 이런 진술을 했고, 또 목격 학생이 이런 진술을 했고, 또, 어, 학, 그 주변에서 보고 있던 선생님들도 이런 진술을 했다. 그런 내용들을 객관적으로 확보를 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학교장님께 보고를 합니다. 뭐 구두 보고가 될 수 있고, 일단은 그 정식 절차를 밟기 이전에 어, 문서로 바로 올라가게 되면 또 이 학교장님들이 좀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구두 보고를 먼저 하고 이제 절차를 밟아서 문서로 보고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또 이제 그 학교장에게 사안 보고를 할 때에는 담임교사라든가 또 담당교사가 보호자에게 이러이러한 사-, 상황이 학생에게 발견이 되었고 학생이 이러이러한 행동을 해서 학교 규칙을 어기게 되었으니, 어, 선도위원회에 상정이 되어서 처리가 될 수 있음을 유선으로 일단 연락을 하고요. 또 학교에 따라서는 내교 통지서를 발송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어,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서는 일단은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어서 내교 통지서를 발송을 하기도 합니다. 이, 그 절차상으로. 일단 뭐 내교 통지서 발송은 의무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또, 어, 시도교육청별 학교마다의 지침이 다르기 때문에 요것들은 이제, 어, 학교의 재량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유선 연락이라든가 내교 통지서 발송 이런 것들은 학교의 재량일 수 있다. 다만 요런 과정들을 거쳐두면, 어, 나중에 이제 선도위원회 처리를 할 때에, 어, 학부모님께 좀 알린 내용들의 증빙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남겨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또 학부모 상담 기록이라든가 일자라든가 내용 이런 것들은 어, 좀 그 상담 일지 학교별 양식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학교에 있지 않다면 시도교육청마다의 그 양식을 활용을 해서 어, 상담 기록을 남겨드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선도위원회 개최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뭐 생활지도부, 학생안전부, 학생부, 학생생활교육부, 뭐 학교마다 시도교육청마다의 그, 어, 관련 부서 지-, 명칭도 다르고 약간의 지침도 약간 다르기는 합니다. 또 이제 학교폭력 제-, 대책 심의위원회라든가 아니면 교권보호위원회, 학교 교-, 교권보호위원회죠. 이런 것들은 좀 명확하게 지침이 내려와 이-, 있기는 한데, 어, 상대적으로 학생에게 징계를 줄 수 있는 세 가지 중에서 이 선도위원회, 어, 생활지도위원회라고도 해요. 이 학교마다 또 시도교육청마다의 지침이 다르기 때문에, 아, 지금 선도위원회라는 표-, 명칭을 썼지만 이 명칭도, 어, 약간은 좀 다르게 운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어, 학생에게 징계를 줄 수 있는 교권, 학폭, 선도 중에서 선도위원회가 가장 학교장 재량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이제 학교의 지침을 따라주시는 게 학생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일단은 이 선도위원회 개최를 하게 될 때 이 관련 부서에서 판단을 하게 되는데, 학교생활 규정의 어느 부분이 위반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학생이 한 행동에 대해서 목격자 진술하고 학생 확인서, 뭐 이 목격 교사 확인서, 아니면 목격하신 그 학교 관계자분들의 확인서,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확보를 한 내용을 가지고 어떤 사항을 위반을 했는지 조사 보고서하고 이 증거 자료들을 좀 준비를 하고요. 또 담임교사 의견서는 여기서 왜 필요하냐면, 담임교사가 이 학생이 어, 학기 초부터 어떠어떠한 행동을 했었고 지금 이런 것, 이런 행동을 한 것은 뭐 실수일 수 있다, 이런 의견을 또 제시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뭐 그렇지 않고 이 학기 초부터 계속해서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 어, 생활지도하기 힘들다, 뭐 이런 의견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좀 관련 자료를 준, 준비를 해서 선도위원회를 진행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다음은 어, 선도위원회 개최를 서면으로 통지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선도위원회가 언제 열릴지 날짜를 잡게 되면 개최 이전에 서면으로 등기우편으로 이 학생의 보호자에게 어, 선도위원회 개최 관련한 내용을 통지를 하게 됩니다. 초중등교육법 제십팔 조에 따라서 어, 선도위원회를 개최를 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어, 진술의 기회가 있고 또 징계 처분을 받을 때 어떠한 기준으로 처분을 받을 수 있는지 사전 통지서, 이 안에 이제 개최하는 날짜와 시간, 장소, 그리고 학교 생활 규정의 어느 부분을 위반을 했는지 이 부분을 또 안내를 하게 되어 있고요. 또 학부모님이 참석을 못했을 때에는 의견 제출서 이런 것들을 또 제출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담아서 명확하게 서면이나 등기우편으로, 어, 서면, 어, 등기우편으로 서면으로 통지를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 내용들은 이제 학생하고 보호자에게만 알리게, 알리는 것이 아니라 선도위원회 위원 대상으로도 이제 개최를 안내를 해요. 예, 그리고 그 안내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어, 약간의 학교별로 차이가 있음을 안내를 드립니다.
어, 이 선도위원회 개최 내용인데요. 이 개최하는 이 내용, 이 시나리오만 가지고도 또 영상이 하나 올라가 있으니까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실 분들은 그 영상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일단 선도위원회가 개최가 되게 되면 몇, 아까 어, 서면으로 통지된 내용에 언제 어디서 개최되는지, 또 뭐 참석을 하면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안내가 되어 있지만, 일단 개최를 하게 되면 그 장소에 가서 대기실에 대, 대기를 하고 있다가 이제 담당 선생님이 들어오라고 하면 그때 들어가서 어, 개회하고요. 또 사안 보고하고, 또 사안 보고를 하는 와중에 내용이 약간 뭐 학생이 주장하는 내용하고 다른 부분이 있거나 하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부가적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과 보호자가 어, 어떠어떠한 뭐 일을 했는지 질의응답을 하게 되고요. 또 이제 이 선생님이 그 내용을 확인을 했으면, 목격을 했다고 하면 이제 목격한 선생님이 들어가서 얘기를 하실 수도 있고, 또 목격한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 학생들도 가서 이제 질의응답을 하게 되고요. 이제 다 질의응답이 끝나고 나면 어 이제 위원들끼리만 남아서 이제 선도 교체를 결정하고 폐회를 하게 되는데, 각각은 뭐 이제 목격을 한 경우에는 이제 따로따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이제 그 이 당사자 학생하고 보호자는 뭐 같이 들어가겠지만 다른 학생들이 한꺼번에 들어가는 경우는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또 학생 개인적인 의견들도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선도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사항을 어, 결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폐회를 하게 되죠. 어, 선도위원회에서 받을 수 있는 선도조치 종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선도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학교마다의 명칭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어, 생활교육위원회, 또 생활지도위원회, 선도위원회, 또 학생생활교육위원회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학교의 고유한 명칭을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 저는 지금 저희 쪽에서 쓰고 있는 학생선도위원회라는 어, 명칭을 사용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은 초중등교육법 십팔 조, 또, 어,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에 들어있는 내용이고요. 학교 내의 봉사, 또 두 번째는 사회봉사, 세 번째는 특별교육이수, 네 번째 일일 십 일 이내, 연간 삼십 일 이내의 출석정지가 가능하고요. 어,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퇴학 처분이 가능하니까 그, 어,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은 학생 생활 그 학교, 학교 생활 규정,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났네요. 예, 학교 생활 규정을 잘 확인을 하셔서 퇴학 처분이 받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또 반복된 잘못으로 선도위원회에 계속해서 올라오게 되는 경우에 이럴 때도 퇴학 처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꼭 단계별로 학교 내 봉사, 사회봉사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는 하지만 뭐, 어, 혹시 그 학교 내에 기물을 뭐 고의로 파손을 했다든가 아니면, 어, 요즘에 그 좀, 어, 심하게 처벌하는 경우가 이제 성적하고 관련된 것들, 성적을 뭐, 뭐 조작을 했다든가 이런, 이런 경우에는, 어, 경중을 따져봐야 되겠지만 출석정지나 퇴학 처분이 첫 번째에도 가능할 수 있다는 거. 또 이, 이 학생 선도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학교장의 재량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학교의 지침을 꼭 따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이제 전체적인 방향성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학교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좀 더 센 학교가 있을 수 있고 또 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받아주는 학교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은 담당 선생님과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 선도 조치 결과 통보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단 선도위원회 결과하고 회의록을 결재를 받게 되죠. 내부 결재를 받게 되고요. 또 이 선도위원회 결과와 회의록이 같이 결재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뭐 따로따로 결재를 내기도 해요. 그런 것들은 이제 시도교육청 지침하고 요것도 이제 그 학교마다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담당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 그 회의록 같은 것들은 이제 공개를 하지는 않습니다. 별도의 이제 공개를 요청하는 절차를 밟지 않는 이상 회의록은 이제 내부 결재로 비공개 처리를 하게 되고요. 또 조치 결과를 서면으로 다시 또 통지를 하게 되는데, 이것도 이제 등기 우편으로 보내게 되면 이 보낸 기록이 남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서면으로 통지를 하게 되고요. 또, 어, 퇴학 처분을 받는 경우, 고등학교의 경우죠. 이때는 반드시 재심 청구를 안내를 합니다. 이 선도위원회 퇴학 처분 같은 경우는 시도교육청의 어, 징계조정위원회라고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학생 징계조정위원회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 재심을 청구할 수 있음을 꼭 안내를 해야 됩니다. 예, 뭐 물론 이제 재심을 청구하게 되면 이제 담당 선생님들은 시도교육청에 자료도 제출을 해야 되고, 출석 통지를 받으면 또 가서 이제 학교에서 어떤 이유로 퇴학 처분을 내렸는지 그런 것들도 이제 가서 해명을 해야 되겠지만, 이 학생과 보호자의 입장에서는 정당한 절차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드시 안내를 해주셔서 학생이 불이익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민원이 접수되지 않도록 좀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예. 학생이 만약에 그런 민원을 접수하게 되면 이제 업무 처리를 잘 해놓고서 이 업무 처리 담당 선생님이 오히려 피해를 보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퇴학 처분의 경우에는 반드시 시도교육청의 징계조정위원회에 재심 청구가 가능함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조치 이행 및 추수지도인데요. 어, 선도 조치를 시행을 하고, 일단 이 등기 우편으로 발송을 하게 되면 받는데 시일이 적어도 한 이, 삼 일 정도 필요하잖아요. 그 이, 삼 일 정도의 시간 이후에 학생과 보호자에게 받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또 받았다고 하면 그때 이제 선도 조치를 시행을 하는 거예요. 또 사회봉사라든가 특별교육 같은 경우는 어, 그 생활기록부 기재 요령에도 나와 있지만 이, 어, 사회봉사기관, 특별교육기관에 가서 어, 봉사하거나 이제 특별교육을 받는 그 시간은 그 시간은 그, 어, 출석 인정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출석 인정 처리를 해주고 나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예, 지금 이제 요런 팝업들이 뜨고 있는데, 어, 본 방송에는 요런 팝업이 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이 시험 방송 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쓸데없는 것들이 막 뜨고 있는데 요, 요런 것들은 뜨지 않도록, 어, 작업을 해놓고 본방송 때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발 방지를 위한 교육적 노력, 상담 이런 것들이 또 진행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학생 선도위원회 진행 절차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해봤고요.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안내 드리는 내용들은 어, 에이아이 분들, 에이아이 아나운서로 이제 학생 선도위원회 진행 절차 영상도 올라가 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면서 어, 이 실시간 방송에 본방송을 위한 시험 방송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어제 진행한 것도 제가 지금 모니터링을 계속 해보고 있고, 오늘은 이제 어제하고 동일한 조건에서 진행을 했는데 약간 좀, 어, 팝업 뜨는 것들에 대해서 일단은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네요. 어, 향후에도 좀 한, 어, 몇 차례 정도 더 시험 방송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방송 날짜를 잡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블로그 쪽에 이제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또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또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이제 그 확인을 해가지고 제가 또 이 본방송 할 때 그때마다 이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주제는 이제 학생 선도위원회, 또, 어, 교권 교육활동 보호 관련, 교, 교권 침해 관련 이런 것들하고 또 학교 폭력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주제하고, 또 학생 생활지도 관련해서 지금, 어, 오늘도 이제 그 교총 쪽에서 메시지나 이제 신문기사 올라온 거 보니까 학생 생활지도법을 교총에서도 지금, 어, 좀 본격적으로 추진을 한다고 해요. 그 생활지도 관련한, 어, 책도 제가 이 원고를 다 넘겨서 이제 앞으로 곧 나오게 될 텐데, 그런 쪽으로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의견 좀 보내주시고, 혹시 뭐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어, 메일로 알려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뭐 조언해 주실 분들은 언제든지 부탁드리고요. 어, 그럼 오늘 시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본방송 때 꼭 뵐게요. 안녕.